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속도 자기 최선을 다해서 걸어라 했는데 자기 마음 속마음은 안 걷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금 서 있어요. 지금 버스 타고 와 원하면.
왜 네가 한 말 쏙 빼먹냐?
뭐 말해봐.
걷지 마 그럼! 그래서 멈춘 건데.
알았어, 걸어. 최선을 다해서 걸어.
오늘은 나헤라에서 산토도밍고까지 가는 날이에요. 양옆이 온통 포도밭이라서, 근데 포도밭이 그냥 이렇게 양옆만 있는 게 아니고 저쪽에 저 언덕도 포도밭, 여기 지나면 또 포도밭, 온통 포도밭 천국이랍니다. 오늘도 비가 와서 땅이 또 질척질척해요. 그래도 엄청난 오르막이나 내리막이 막 있는 게 아니라서 좀 걷기가 수월한 편입니다. 방금 전에 바에 들려서 간단하게 아침 요기를 떼왔고 다시 걷고 있는 중인데 날씨가 조금 쌀쌀해요. 오늘은 20km 조금 안 되는 거리를 걷는데 확실히 짐을 보내고 걸어서 그런지 짐이 막 엄청 무겁진 않아요. 꼭 이런 데 낙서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한글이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당연히 있죠. 네, 보현님 왔다 가셨군요. 2022년 4월 20일이면 얼마 안 됐는데요? 며칠 전인데, 열흘 전인데 거의? 뭐 아무튼 가봅시다. 아, 뒤늦게 너무 많다. 이 정도면 그래도 걸을만 한 거예요.
나 갈게. 와.
먼저 가. 어머, 내 손 왜 이래. <laughs> 손 엄청 탔다, 그쵸? 이거 좀 보세요. 맙소사소사. 가시오!
오슈.
<laughs> 오늘 써니가 갑자기 자기야 우리 그냥 산티아고로 점프하고 순례길 여행 끝낼까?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원래는 써니가 꼭 자기는 두 발로 다 이걸 걸어내고 싶다고 했거든요. 제가 버스 타는 한이 있더라도 혼자서라도 걸어가지고 끝내고 싶다고 해서 아 그래 그렇게 해라 라고 했는데 오늘 갑자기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왜? 라고 물어봤더니 너무 재미가 없대요. 근데 그건 사실 저도 동감하거든요. 재미가 없어요. 근데 그 재미가 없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 순례길만 온전히 즐기기에는 지금 저희 상황이 너무 예전과 달라요. 저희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고 이제 그거를 직업으로 제주에서부터 해왔고 앞으로는 더 그걸 확장시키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온 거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게 순례길이 막 하루에 뭐 한 5시간, 최소 5시간부터 최대 막 한 9시간까지를 걸으면 그냥 하루가 다 가요. 숙소 도착해서 씻고 밥 뭐 먹을지 마트 가서 장 봐서 밥 해먹고 정리하고 그러면 그냥 8시, 9시고 사람들이 그냥 9시부터 다 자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 다 잘 때도 막 혼자 편집하고 영상 편집하고 했는데 저도 제 몸에 한계가 있잖아요. 뭐 그래서 제가 버스 점프도 해서 그 남는 시간에 편집도 하고 해봤는데 결국에는 이 길에 온전히 집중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게 가장 큰 이유일 것 같고, 두 번째는 이거랑 약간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인데 지금 짐이 일반 순례자의 짐이 아니에요. 제가 메고 있는 이 가방이 전부 다 장비예요. 전자장비, 뭐 드론, 그 다음에 뭐 각종 충전기, 배터리, 그 다음에 아이패드, 맥북, 이런 각종 전자장비, 카메라, 이것만 해도 벌써, 전자장비만 해도 벌써 무게가 10kg가 넘는 거예요. 물론 써니가 좀 무거운 것들을 지금 들고 가지고 있긴 한데, 그래서 저희가 짐을 아무리 최소화를 시켜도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예요. 저희는 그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순례길에는 젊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느끼기에. 물론 있긴 있어요. 근데 많지 않아요. 아시아는 당연히 특히 한국 사람은 젊은 사람은 진짜 찾기 힘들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도 젊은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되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뭔가 그것도 그렇고, 또 하나는 2016년에 걸었을 때는 되게 막 끈끈한 정 같은 게 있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사회적인 게 바뀐 건지 분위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2006년이 지난 2022년에는 막 그런 끈끈한 정은 사실 좀 찾기 힘든 것 같아요. 물론 개중에도 막 좀 친해진 사람들도 있고 만나면 너무 반갑게 인사하고 하긴 해요. 근데 그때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다섯 번째는 아마 이것 때문일 것 같긴 한데 산티아고 순례길이 너무 관광지화가 된 것 같아요. 뭐 옛날에도 그랬겠지만 지금은 그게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서 물가도 진짜 많이 올랐고요. 좀 관광지화 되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지잖아요. 그런 느낌이 좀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미 한번 걸어본 길이라 그런가 막 감흥이 첫 번째만큼 안 되는 것 같아요. 참 사람 간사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이 막 물어봤어요. 제가 여행을 많이 하니까 여태까지 한 27개국 정도 다녔는데 저한테 물어봐요. 다녀본 여행 중에 나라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냐.
물어보면 저는 그냥 바로 여행은 산티아고 순례길이 가장 좋았고 나라는 캐나다가 가장 좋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내가 정말 좋았던 거를 그냥 그대로 소중히 간직할 걸 하는 후회가 조금 돼요. 왜냐면 지금 두 번째로 다시 걸으니까 그때 그 첫 번째 느낌이 그 너무너무 좋았던 게 조금 안 좋은 걸로 약간 덮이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안타깝고요. 걸으면서 확실히 이런저런 생각하기엔 좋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끝까지 걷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의문이 조금 듭니다. 써니 생각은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일단 부르고스까지 걸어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결정할지 지켜봐주세요. 저기 마을이 보입니다, 여러분. 좀만 더 가자. 힘내자. 가자, 가자. 슈, 슈. Albergue de Peregrino. Hola. 아, 와, 여기 규모 엄청 큰가 보다. 이렇게 거실 공간도 있고요. 저희 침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멋있지 않아요? 우와. 아, 여기 밑에 여기 키친이랑 쉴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힘들구만. 그래도 오늘 일찍 도착했어요. 2시 안에 도착했으니까. 와, 숙소 내부는 이런 모습이고 좀 쾌쾌한 냄새가 납니다. 자기 우렁차고.
저 새끼 분명 깨우려고 지금 다 갖다 놓은 게 이거. 새벽 4시까지 계속 울어. 어우, 미친.